안녕하세요. 역사돋보기입니다. 역사돋보기 인물사 김유신편 지난번 1부에 이어 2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부에서는 경주 기반의 토착 진골 귀족들에 대항하여 김씨 왕실을 어떻게든 지키려는 선덕여왕, 김춘추, 그리고 가야계 출신 귀족의 김유신 세 사람이 연합한 배경과 과정을 설명드렸습니다. 서기 642년 백제의 의자왕이 오늘날의 경남 합천인 대야성을 함락했습니다. 대야성 성주는 김춘추의 사위 김품석으로 대야성에는 김춘추의 딸 고타소도 있었는데 두 사람 모두 대야성 전투에서 죽게 됩니다. 사랑하는 딸의 죽음에 김춘추는 분노하고 오열을 했다고 합니다. 김춘추는 정신 나간 사람처럼 하루 종일 기둥에 기댄 채 서 있었으며 앞에 뭔가 지나가도 알아차리지 못할 정도로 상실의 충격에서 허우적거렸습니다. 김춘추는 딸의 원한을 갚기 위해 백제의 복수를 꿈꾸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정치적으로도 김춘추는 몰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대야성에 김춘추의 사위와 딸이 있었다는 건 대야성이 김춘추의 세력지 중 하나였다는 뜻인데, 대야성은 신라 국방상 매우 중요한 천혜의 요새이고 전략적 요충지라 그 중요도가 신라에서 남다른 곳이었습니다. 이런 곳을 백제에게 빼앗겼으니 당연하게도 김춘추는 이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었습니다. 선덕여왕은 김춘추를 차기 국왕으로 염두에 두고 있는 상태에서, 그리고 토착 진골 귀족들은 김춘추만 없으면 본인들 중 누군가가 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김춘추를 벼르고 있었고, 김춘추는 정치적으로 큰 위기를 겪게 된 겁니다. 김춘추는 직접 이 난국을 해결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김춘추가 결정한 선택이 고구려와의 동맹을 체결하는 것이었습니다. 김춘추가 직접 고구려로 넘어가겠다고 하자 선덕여왕과 김유신은 매우 위험하다며 반대했습니다. 김춘추는 본인이 직접 가야 한다고 고집을 부렸고, 김춘추는 김유신더러 마냥 60일 사이에 자신이 신라로 돌아오지 않으면 뒷일을 부탁한다며 김유신은 혹시 모를 사태에 대비해 1만의 병력을 국경지대에 배치시켜 두었습니다. 그렇게 김춘추는 고구려로 가는데, 이때 고구려는 연개소문이 보장왕을 허수아비 왕으로 앉히고 스스로 대막리지가 되어 막강한 권세를 누리고 있을 때였습니다. 고구려의 모든 정치는 연개소문의 입과 손에서 이루어지고 있었죠. 김춘추는 연개소문에게 신라와 고구려의 동맹을 제안하지만 연개소문은 동맹을 거절, 김춘추를 하옥시켜버립니다. 시간이 지나도 김춘추가 돌아오지 않자 김유신은 병사 3천을 발탁해 곧바로 고구려 침공을 하려던 찰나 가까스로 탈출에 성공한 김춘추가 돌아오며 큰 사건으로 번지지는 않았습니다. 직접적인 군사 충돌은 없고 김춘추도 무사히 돌아왔지만 고구려 동맹 프로젝트는 무산되어 버렸죠. 선덕여왕과 김유신도 나름의 입지를 방어할 수 있는 조치를 취해야 했습니다. 작은 빈틈이라도 보이는 순간 하이에나 같은 토착 진골 귀족들이 달려들 테니까요. 선덕여왕은 김유신을 오늘날의 경북 경산인 암량주의 군주로 임명했습니다. 경산 또한 신라의 수도 경주와 매우 인접해 있어서 선덕여왕은 암량주를 국방의 도시로 키우기 위해 김유신을 그곳으로 보냈던 거죠. 644년 선덕여왕은 김유신을 참모총장격인 대장군에 임명합니다. 토착 진골 귀족들도 그간 큰 문제를 일으키지 않은 건 김유신이 신라 군부를 꽉 쥐고 있던 덕분이었죠.
김유신은 단지 직책만으로 허세를 부리진 않았습니다. 대장군으로 임명된 김유신은 백제에게 빼앗긴 7개의 성들을 탈환하는 데 성공하며 대야성 상실 이후 정치적 위기 국면을 타개해 나갔습니다. 신라의 반격을 맞은 백제의 의자왕도 다시 전쟁을 준비하려고 했으나 중국의 당나라가 백제와 신라 모두에게 전쟁을 멈추라는 압박을 가합니다. 이유는 당나라가 고구려를 침공하기 위해서였는데요. 645년 당나라는 고구려를 침공하는데 침공하기 직전 당나라는 백제에게 사신을 보내 절대 신라를 공격하지 말 것을 요구했고, 신라에게는 백제가 신라를 공격 못하게 막아놨으니 신라는 고구려의 남쪽 지방을 공격하라는 지시를 내렸습니다. 안심한 김유신은 고구려 남쪽 지방을 공격할 준비를 하는데 백제가 당나라 말을 안 듣고 신라를 공격해온 겁니다. 부랴부랴 김유신이 다시 백제 전선으로 넘어가 큰 피해는 막았지만 백제가 당나라 말을 거부하면서 고구려 백제 대 당나라 신라 구도가 가시화되었죠. 한편 김춘추도 김춘추 나름의 무언가를 해야 했습니다. 고구려 동맹 제안은 실패했으니 이번엔 일본으로 넘어가 일본에게 동맹을 요청하러 가는데요. 김춘추가 일본에 있던 사이 신라엔 큰일이 벌어집니다. 선덕여왕도 점점 나이가 늙어가면서 몸 상태가 뚜렷하게 안 좋아지고 있었고 아직까지도 후계가 정해지지 않은 상황에서 김춘추도 지금 신라에 없겠다. 토착 진골 귀족들은 상대등이었던 비담을 구심점으로 모여 비담을 다음 왕으로 추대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진평왕 때 정했던 부모가 모두 왕족인 성골만 왕이 될 수 있다는 원칙은 이제 성골 남자가 없어지면서 지켜지기 어려웠거든요. 그런데 선덕여왕은 아직 성골이 있다면서 본인의 사촌 여동생인 승만공주를 차기 후계로 지목한 겁니다. 승만공주 후계 지목은 김춘추를 왕으로 만들기 위해 의도적인 시간 끌기였습니다. 가뜩이나 선덕여왕 몸도 안 좋겠다 분노한 차기 왕위 계승서열 사실상 1위였던 상대등 비담이 측근 귀족들과 함께 더 이상의 여왕즉위는 있을 수 없다며 반란을 일으키니 647년 바로 비담의 난이죠. 수도 경주에서 비담의 반란군과 김유신이 이끄는 군대 사이에서 내전이 벌어졌는데 전투 도중 선덕여왕이 죽고 말았습니다. 선덕여왕이 죽을 때 별이 떨어지자 선덕여왕의 죽음을 직감한 비담과 반란군은 사기가 하늘에 찔렀으나 김유신이 연에 불을 내고 다시 하늘 위로 올려 마치 별이 하늘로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게 했고, 이를 본 비담의 반란군이 동요할 때 김유신이 일제히 공격, 비담을 죽이고 반란을 진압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비담의 난이 실패로 끝나면서 토착 진골 귀족의 힘이 급격하게 약해졌고 후계로 지목됐던 승만공주는 28대 왕 진덕여왕으로 즉위했습니다. 이후 김춘추도 일본에서 귀국하는데요. 일본에서도 딱히 성과를 내지는 못하고 돌아왔습니다. 고구려에서도 일본에서도 실패한 김춘추는 마지막으로 당나라로 넘어갑니다. 마침 당나라는 고구려에게 원한이 있는 상황, 김춘추는 신라가 백제를 공격할 때, 당나라가 고구려를 공격할 때 서로 협조해주기로 한다는 나당 동맹을 체결하는데, 이 나당 동맹이 워낙 비밀리에 체결되어 있어서 신라와 당나라 내부에서조차 동맹 사실을 아는 사람이 극소수였습니다.
하물며 백제나 고구려는 나당 동맹 여부를 전혀 몰랐겠죠. 진덕여왕은 일종의 바지사장이었을 뿐 실세는 김춘추와 김유신이었습니다. 군부를 김유신이 쥐었다면 내정은 김춘추가 주도했는데 나당 동맹을 체결한 김춘추는 귀국 후 토착 진골 귀족들의 힘을 전부 누르기 위해 그간 신라 고유의 토착적인 정치 제도를 전부 유교식 행정 정치 제도로 개편합니다. 당나라식 유교 정치 제도는 강력한 왕 혹은 황제 한 사람 밑으로 모든 귀족들이 귀족이라기보다는 신하로서 국가에 복역하고 왕에게 충성하는 시스템이었기에 김춘추는 제도적 개혁을 통해 토착 진골 귀족들의 힘을 시스템적으로 약화시키려고 했죠. 동시에 김유신은 백제와의 전쟁을 계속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대야성 탈환전에선 김유신이 포로로 잡은 백제 장군들과 과거 김춘추의 사위와 딸의 유고를 교환하면서 김유신은 엄청난 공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김유신은 몇 번이고 백제의 공격을 막아내고 또 빼앗긴 성들을 하나둘 탈환해갔죠. 그렇게 약 8년 정도의 시간이 흐른 654년 진덕 여왕이 죽습니다. 이젠 정말로 남자든 여자든 성골은 없어진 상황에서 진골 귀족들 중 누군가가 뒤를 이어야 했습니다. 원래 진골 내부에선 왕위 계승서열이 비담이 1위였는데 비담은 반란으로 죽고 없는 상황. 토착 진골 귀족에서 비담 다음 가는 서열은 알천이었습니다. 토착 진골 귀족도 토착 진골 나름이라 비담 같은 극단적 강경파가 있었고 알천은 다소 중도 쪽의 온건파였던 듯합니다. 비담 세력은 이미 일소가 됐고 진덕여왕 재위 8년간 김춘추가 실세로 있었기에 알천은 왕위 계승을 스스로 거절하고 김유신의 추대에 따라 김춘추가 왕위를 이으니 29대 왕 태종 무열왕입니다. 이제 드디어 왕이 된 김춘추, 공식적인 결정권자가 된 태종 무열왕은 곧바로 나당 동맹을 재언급해 백제와의 결전을 준비합니다만 털리는 쪽은 신라였습니다. 동맹국인 당나라는 돌궐족과 싸우느라 여념이 없었고 태종 무열왕 재위 초 신라는 30개의 성을 또 뺏길 정도로 사태는 위급했습니다. 김유신도 모든 전선을 다 책임지기 힘들었죠. 아무리 토착 진골 귀족의 힘이 약해도 이런 식으로 외국으로부터 자꾸 국방성에 실수가 나면 김춘추나 김유신이 정권에 심각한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죠. 이로부터 약 5년 후였던 659년 당나라가 돌궐족 반란을 완전 진압, 곧바로 신라를 도와 백제 공격을 준비합니다. 660년 태종 무열왕은 김유신을 상대등으로 임명했습니다. 줄곧 토착 진골 귀족에게 차별을 받아오던 비주류 출신의 귀족 김유신이 명실상부 최고의 귀족만 할 수 있다는 국무총리격인 상대등이 된 겁니다. 이제 그간 안정적이지 못했던 정권을 수습할 차례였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전쟁에서의 승리고 김유신과 태종 무열왕은 백제를 멸망시켜야 정권의 기반을 다질 수가 있었습니다. 나당연합군은 백제로 진격, 김유신의 신라군은 육군을 맡으며 황산벌에서 계백의 결사대와 싸워 승리한 후 백제의 수도를 함락, 660년 백제가 멸망당했습니다. 백제 멸망 후 얼마 안 있어 태종 무열왕이 죽고 그의 아들이 30대 문무왕으로 즉위했습니다. 문무왕의 엄마가 김유신의 여동생이니까 문무왕은 김유신의 조카이기도 하죠. 왕의 외삼촌까지 된 겁니다.
661년 이제 나당연합군의 목표는 고구려였습니다. 김유신은 북한 산성을 공격하며 고구려 남쪽 지방을 압박하지만 정작 당나라가 죽을 쓰면서 고구려 원정에 실패하죠. 이후 신라는 당나라의 고구려 공격에 주로 보급 업무를 도맡았는데 이른에 가까운 참모총장 겸 국무총리인 김유신이 직접 보급작전을 현장에서 지휘했습니다. 위험천만한 작전에 문무왕이 걱정해도 김유신은 전쟁의 승리를 위해서라면 제 한몸 아끼지 않았죠. 신라와 당나라 사이가 점점 벌어지고 있는 와중에도 당나라 내부에서는 김유신이 직접 담당하는 보급 업무가 굉장히 뛰어나다며 칭찬이 자자했고 668년엔 고구려도 멸망당했죠. 고구려 멸망 후 문무왕은 기존에 없던 태대각간이라는 최고직 관직을 별도로 신설해 김유신을 임명했습니다. 이후 나당전쟁이 벌어지는데 김유신은 이제 더 이상 전쟁에 나설 수 없을 정도로 늙은 상태였습니다. 대신 아들 김원술이 나당전쟁을 지휘했는데 672년 성문전투에서 김원술의 신라군이 당나라에게 패배해버린 겁니다. 김원술도 나름 열심히 싸웠지만 패전 후 겨우 목숨만 부지해서 돌아왔는데 화가 난 김유신이 어찌 지휘관이 싸움에 지고도 구차하게 목숨을 부지한 채 도망쳐왔냐며 문무왕에게 김원술을 사형에 처하라고 했다죠. 문무왕이 김유신을 말렸다고 합니다. 김유신은 아들 김원술을 집에서 내쫓아버리고 이후 한 번도 아들을 보지 않다가 김유신은 673년 사망합니다. 비록 아버지는 이제 세상에 없었지만 절치부심한 김원술은 몇 년 후 다시 전장에 참가하여 나당 전쟁에서 마침내 결정적인 승리를 이끄니 675년 나당 전쟁을 끝냈다고 평가받는 두 전투 중 매소성 전투였답니다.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